동안 4kg 감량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다이어트 감량 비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트레이너 웅입니다. 오늘 제가 체지방 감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방법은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매년 다이어트를 해오면서 방법을 다르게 적용해 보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현재 68kg인데 만약 이렇게 해서 65kg까지 감량이 된다면 시합도 한번 나가 보려고요. 무리한 식단보단 일반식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량이 되고 또 어느 정도 체지방을 만들 수 있는지 체크해 보려고 해요. 2012년부터 시합을 준비하면서 항상 힘들게만 준비했는데 전문 보디빌더처럼 큰 몸은 아니지만 이 정도 관리해서 체급에 맞는 체중이 맞춰진다면 한번 도전해 볼 만도 하고 또 지속 가능한 방법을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올해 초 외식할 일이 많아서 식단에 구애받지 않고 또 음식을 먹은 탓도 있고 야식을 주 3회 이상 먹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배가 덮여 있더라고요. 평소 운동도 매일 하고 또 나름 관리를 한다고 자부했었는데 배에 힘을 빼니까 튀어나와 있는 복부를 보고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 하니 다이어트를 조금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렇다고 시합을 준비하는 만큼 타이트한 식단은 아니고 평소에도 관리할 수 있는 정도의 식단으로 일반식을 선택했어요. 처음에는 몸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많아서 1일 1식을 선택했고요. 한 일주일 정도는 크게 힘들지 않았어요. 음식물이 저장되어 있는 노폐물이 배출되고 또 몸에 부종이 있었던 터라 일주일 정도 이렇게 하시면 2, 3kg는 금방 빠지실 거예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당뇨나 고혈압이 있다면 이 방법은 추천하지 않고요. 간헐적 식단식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저는 일 특성상 늦게 마치고 식사를 해야 해서 크게 시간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9시나 10시 저녁 타임에 한 끼 먹을 때 일반식을 먹었고요. 대신에 국물은 안 먹었습니다. 김치나 파무침 이런 염분 섭취는 충분히 하면서 두부나 흰밥, 흰 생선, 소고기, 닭고기, 멸치 이렇게 먹었어요. 음식 제한하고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염분 섭취인데 일반식에서도 충분히 섭취가 가능해요. 보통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무작정 고구마, 닭가슴살만 고집하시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은 적응이 안 되어 있는 몸이기 때문에 엄청난 거부 반응이 생길 수 있어요. 일반식에서 염분 섭취 충분히 하시고 탄수화물과 전체적인 양을 줄이시면 1, 2주 정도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몸의 변화, 체중의 수치가 조금 변하면은 동기부여가 되고 자극제가 되어서 이제 슬슬 식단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일반식에서 고구마, 닭가슴살 이런 걸로 바꿔볼까라는 생각이 들 때면은 몸이 또 많이 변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때 조금씩 변화를 줘서 거부 반응이 크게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게 필요해요. 운동은 하루 2번 했고요. 오전에 공복 상태에서 한 번, 오후에 한 번. 물론 운동의 강도는 강하게 할 수는 없지만 웨이트랑 유산소 1시간 반 정도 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시간의 세분화예요.
정말 바쁘게 살고 시간을 쪼개서 계획해야지, 또 그렇지 않다면 가만히 있을 때 배고픔을 느끼게 돼요. 바쁘면 배는 고파도 계속 움직이고 또 무언가에 집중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유혹을 떨쳐낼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과 식사를 하거나 누군가 외부에서 식사를 할 일이 있을 때면 한 입만 먹지 마세요. 절대 딱 한 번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그동안 참아온 식욕이 폭발하고 식욕 봉인 해제가 돼버리거든요. 그럴 때는 꼭 싸들고 다니시는 도시락 드시고 배추김치나 깍두기 이런 염분 섭취와 함께 묵묵히 식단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서 한 입, 두 입 먹다 보면 한 끼 다 먹게 되고 또 먹다 보면 평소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다이어트를 통해서 먹는 즐거움보다 몸이 만들어지는 즐거움을 더 크게 느끼셔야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어요. 트레이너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합이 끝나고 긴장이 풀리면서 음식에 대한 갈증이 매우 커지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평소보다 더 많이 먹게 되고 벌크업이라는 명목하에 살을 찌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비만과 다를 바 없고 무릎 관절이나 당뇨에 걸릴 확률도 높아지죠. 정말 조심해야 하는 상황인 거예요. 일반인도 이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극심한 다이어트 후에 후폭풍이 오는 거죠. 요요 현상이라고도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과거에 했던 다이어트보다 더 힘든 게 사실이에요. 근육은 감소하고 체력은 떨어지니까 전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이 일반식에서 양을 줄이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 염분 섭취를 하셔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으셔야 돼요. 보통 다이어트하면 어지럼증이나 힘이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염분 섭취의 부족이거든요. 이 점 꼭 참고하시되 다른 양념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라는 건 아니에요. 김치, 양파 이 정도로 정해놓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예정은 5%, 6%대까지 체지방 감량을 하고 바디 프로필 촬영하는 게 목표고요. 매년 시합도 나가고 사진 촬영도 했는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꼭 실천하려고요. 여러분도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